사진 출처, 미래형 쇼핑몰에서 시니어들이 스마트 기기와 AI를 활용하여 쇼핑하는 모습. 챗GPT 생성, 베이비부머 세대 1955에서 1963년생가 본격적으로 은퇴 연령에 도달하면서 경제 시장에도 새로운 변화가 나타나고 있다. 거의 노년층은 경제활동에서 멀어지고 소비를 줄이는 경향이 있었지만 현대의 시니어 세대는 다르다. 평균 수명의 연장과 경제적 여유로 인해 액티브 시니어로 불리는 이들은 적극적인 소비자로 변모하고 있다. 특히 한국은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고령화가 진행되는 국가 중 하나로 2025년에는 65세 이상 인구가 전체 인구의 20%를 넘는 초고령 사회로 진입할 전망이다. 그러나 여전히 많은 기업이 젊은 소비층을 주요 타겟으로 삼고 있어 시니어층을 위한 맞춤형 제품과 서비스는 부족한 실정이다. 이에 따라 미개척 시니어 시장이 새로운 기회로 떠오르고 있다. 5060 세대는 한국 경제 성장기의 주역으로 자산과 연금이 비교적 안정적으로 형성되어 있다. 이들은 과거의 노년층과 달리 적극적으로 소비하며 건강여행, 취미, 교육 등에 아낌없이 투자하고 있다. 먼저 건강관리 시장이 빠르게 성장하고 있다. 헬스케어 및 웰니스 산업이 시니어 시장에서 급성장하는 가운데 건강보조식품, 맞춤형 운동 프로그램, 스마트 건강기기 등이 인기를 끌고 있다. 특히 AI를 활용한 개인 맞춤 건강관리 서비스가 주목받고 있으며 이는 스마트워치와 원격 의료 시스템과 결합해 더욱 발전하는 추세다. 또한 실버테크 산업도 부상하고 있다. 디지털 격차가 빠르게 줄어들면서 시니어층 역시 IT 기술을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다. 스마트폰과 태블릿을 능숙하게 다루며 온라인 쇼핑, SNS, 유튜브 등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시니어들이 늘어나면서 시니어 전용 플랫폼과 AI 기반 개인 맞춤 서비스 시장이 커지고 있다. 이와 함께 시니어 여행, 레저 시장도 급성장하고 있다. 여유로운 시간과 경제력을 가진 시니어들은 여행과 레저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크루즈 여행, 장기 체류형 관광, 문화 체험형 여행 등이 인기를 끌고 있다. 이에 따라 시니어 전용 커뮤니티와 연결된 여행 서비스도 각광받고 있다. 기업들이 미처 공략하지 못한 시니어 시장을 효과적으로 개척하기 위해서는 맞춤형 전략이 필요하다.
전문가들은 시니어 마케팅이 기업의 새로운 생존 전략이 될 것이라고 분석하지만 시니어 소비자의 특성을 고려하지 않은 마케팅 전략은 실패할 가능성이 크다. 그렇다면 기업들은 어떤 방식으로 시니어 시장을 공략할 수 있을까? 먼저 시니어 친화적인 UX UI 디자인을 제공해야 한다. 현재 많은 기업이 디지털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지만 시니어 친화적인 환경을 고려하지 않는 경우가 많다. 따라서 버튼 크기와 글씨 크기를 확대하고 음성 안내 기능을 추가하는 등 사용자 편의성을 높이는 것이 필수적이다. 다음으로 맞춤형 제품 및 서비스를 개발하는 것이 중요하다. 시니어층이 원하는 것은 단순한 노인용 제품이 아니라 디자인과 기능이 조화를 이룬 고품질의 제품과 서비스다. 예를 들어 세련된 디자인을 갖춘 기능성의 시니어 맞춤형 가전제품 사용이 간편한 스마트 디바이스 등이 대표적인 예시가 될 수 있다. 또한 시니어 전용 플랫폼을 구축하는 것도 필요하다. 온라인 쇼핑몰, SNS 커뮤니티 플랫폼 등을 시니어 맞춤형으로 설계해 접근성을 높여야 한다. 실제로 일본과 미국에서는 시니어 전용 SNS와 쇼핑몰이 빠르게 성장하고 있으며 이는 한국 시장에서도 충분한 가능성을 지닌 분야다. 마지막으로 세대 간 연결을 활용한 마케팅 전략을 적용하는 것이 효과적이다. 5060 세대는 가족과의 유대감을 중요하게 여기므로 자녀나 손주와 함께 경험할 수 있는 서비스나 제품이 좋은 반응을 얻을 가능성이 크다. 예를 들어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여행 패키지나 디지털 기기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하면 시니어 소비자들에게 더욱 친숙하게 다가갈 수 있다. 이처럼 기업들이 시니어 소비자의 특성을 반영한 맞춤형 전략을 수립한다면 빠르게 성장하는 시니어 시장에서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을 것이다. 고령화 사회는 피할 수 없는 현실이며 이는 기업들에게 새로운 시장 기회를 제공한다. 그러나 여전히 많은 기업이 시니어 시장의 잠재력을 간과하고 있으며 이를 제대로 공략하는 기업이 시장을 선점할 가능성이 크다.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시니어 시장은 새로운 블루오션으로 자리 잡고 있으며 기업들이 선제적으로 대응한다면 장기적인 성장 동력을 확보할 수 있다. 젊은 소비층만이 답이라는 고정관념을 깨고 시니어 시장을 공략하는 기업만이 미래의 승자가 될 것이다. 지금이 바로 미개척 시니어 시장에 주목해야 할 시점이다.